어디 나가기도 추운 겨울은 찜질방의 계절이죠. 요즘에는 어려워졌지만 이렇게 추운 날이면 따뜻한 탕에서 몸을 시원하게 녹이고 찜질방에 엎드려서 노닥거리다 잠들고 싶어집니다. 사람의 본성은 다 똑같은 걸까요? 최근 미국과 캐나다에서도 찜질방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외국인들이 꼽은 사우나가 아닌 찜질방에 가야 하는 5가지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미국과 캐나다에서 찜질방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초반에는 타인 앞에서 절대 옷을 벗지 않는 문화를 가진 미국에서 상당한 문화적 충격을 불러일으켰지만 이후 찾는 방문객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 점차적으로 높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콜린 페럴, 트레이시 앨리스 로스 등 외국 스타들 중에서도 찜질방을 즐긴다고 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미국의 유명 토크쇼 진행자인 코난 오브라이언도 예외가 아니었죠. 그는 한국계 미국인 배우인 스티브 연과 함께 한국식 찜질방에서 촬영하여 많은 관심을 끌었으며 워싱턴 포스트에 소개되기도 하였습니다. 미국의 한 여성 잡지 엘레에는 우리가 사우나가 아닌 찜질방을 가야 하는 5가지 이유를 게재하였는데 그중 하나는 바로 편리하며 접근이 쉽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스파에 들어가자마자 받게 되는 것은 지갑을 꺼내지 않고도 찜질방 내에서 사용한 금액을 정산할 수 있는 팔찌인데요. 한국인들에게는 매우 익숙한 팔찌이지만 지갑을 항상 들고 다니며 계산하는 외국인들에게는 문화적 충격이라고 합니다. 그 팔찌로 배가 고플 때 다양한 식사, 커피, 팥빙수와 같은 한국의 전통 디저트를 제공하는 스낵바에서 계산하고 나갈 때 한꺼번에 비용을 지불하는 것을 보고 천재적이라고 놀라는 외국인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또한 외국인들은 추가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도 헤어 드라이어와 한국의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매우 놀랍게 여긴다고 합니다. 엘레가 강조한 찜질방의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이용 시간에 있는데요. 마사지 예약과는 달리 한국의 찜질방은 하루 종일 찜질방에서 쉬고 목욕하고 편안한 복장을 입고 맛있는 간식과 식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에 쫓기지 않고 여유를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외국인들은 예약한 시간 동안만 받을 수 있는 마사지 서비스와는 달리 약간의 추가 비용을 지불한다면 찜질방에서 밤까지 보낼 수 있다는 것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찜질방은 친구, 가족, 연인 그 누구와도 함께 올 수 있으며 편안한 분위기에서 사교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찜질방은 라운지, 대형 수영장과 건식 사우나는 새로운 분위기에서 이색적인 데이트를 할 수 있는 커플들의 놀이공간이 되어 미국의 20, 30대에게 환영받는다고 합니다. 목욕을 하고 나와 오락실, 소금방 등 문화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젊은 층에게 인기를 끌게 된 비결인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찜질방을 좋아하는 네 번째 이유는 바로 찜질방이 웰빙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바디 스크럽인 이태리 타올로 몸 전체를 각질 제거하고 부드러운 피부가 될 수 있어서 태어나 한 번도 때를 밀어본 적 없는 외국인들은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또한 향토 진흙방에서는 염증과 피부 노화 방지가 된다고 해 웰빙에 열광하는 외국인들이 만족스러워한다고 합니다. 대신 미국인들 뜨거운 곳에 오래 있지 못해 한증막과 얼음방을 번갈아 오간다고 합니다. 잡지에서 기자가 가장 만족스러워했던 부분은 바로 언제든 낮잠을 잘 수 있는 수면실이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찜질방은 뉴욕, 샌프란시스코, LA, 텍사스, 시카고, 조지아 등 한인 교포들이 거주하는 대부분의 대도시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니 새삼스럽게 한국의 찜질방이 대단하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하루빨리 이런 찜질방에 마음 놓고 갈 수 있는 날이 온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월드리액션TV였습니다.